직장을 안 다니시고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든지 상업을 하신다든지 장사를 하신다든지 그러시면은 고비가 옵니다.
아,
이분들은 신의 가물이 쩔어서
네네.
하는 일마다 잘 안 돼요.
예.
조금 풍파가 많고 조상이 따라다닙니다.
판란이 생길 수 있겠네요.
네, 항상 조상이 따라다녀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난 시간 또 이어서 오늘도 2021년 하반기 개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나이대입니다.
네.
28세 갑술생 분들입니다.
참 바빴어요.
네.
많이 바빴어요.
음.
바쁘고 오지랖 넓고. 그러나 이분들은 앞으로 괜찮을 겁니다.
오.
네, 괜찮아요. 신축년 해운년에도 그다지 나쁘지 않았어요. 다음 해운년 돌아오는 해운년 임인년에도 그다지 나쁘지 않았지만 금전의 운에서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가는데 이분들 임인년 해운년에 돌아올 때 사고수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28살의 이분들 투자보다도 돈이 있으면 갖고 계세요. 갖고 계셨다가 내 걸 만드세요. 내 걸 하는 거는 내가 사업체.
네.
네.
아.
그런 걸 하시면 이분들은 사업가로 많이 타고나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
네.
우리 40살 임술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은 직장 다니셔야 됩니다.
아, 이분들은요?
네.
아,
임술생 이분들은 정말 직장 다녀서야 탄탄대로 가정도 잘 지키고 직장을 안 다니시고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든지 상업을 하신다든지 장사를 하신다든지 그러시면은 고비가 옵니다.
아, 네.
직장을 놓지 마시고 잘 다니셨으면 금전에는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네.
네.
아, 다행이네요, 선생님.
네네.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 52세 경술생 분들입니다.
자, 경술생 분들, 이분들 신가물 많아요. 남자분들은 박수님도 계시지만 법사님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음,
이분들이 왜 법사님이냐, 그런 종교로 가졌을 때, 그러니까 종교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네네.
스님, 법사님, 목사님, 장로님, 교회 가면 그렇잖아요.
네네. 네. 예.
그런 직위를 하나씩은 가지셔야 되는 분이고, 종교적으로.
어, 금전 운도,
그래야 가정도 편안하고, 그래야 금전운이 괜찮습니다. 네.
오,
그렇지 않으면은 이분들은 신의 가물이 쩔어서 하는 일마다 잘 안 돼요.
네네. 어,
조금 풍파가 많고 조상이 따라다닙니다.
판란이 생길
네, 항상 조상이 따라다녀요.
수
조상님을 많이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64세 무술생 분들입니다.
무술생 이분들 몸 건강하셔야 돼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심장으로 인해서 뇌졸중 오십니다. 또 이 혈압으로 인해서 뇌졸중. 특히 이분들은 심장 조심하셔야 돼요. 심장 협심증 요새 많잖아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네네.
그런데 이분들이 젊어서 돈을 벌었을 겁니다.
네. 아.
돈 분명히 벌었을 거예요. 이분들은 돈을 깔고 있어요. 깔고 있는데 돈이 없다면은 게을르게 살았겠죠. 그러나 돈은 분명히 갖고 계십니다. 돈보다도 내 건강이 먼저잖아요.
그쵸.
그죠? 건강도 금전운에 따라 있습니다. 금전이 아무리 많으면 뭐 하겠어요.
네.
내 건강 잃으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맞아요. 자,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자, 건강을 지키시려고 많은 분들이 노력하시는데 일단은 종합검진은 꼭 <laughs> 받아보세요.
네, 맞습니다.
다들. 네. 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